요놈이 이제 컴마 다음에 who one인데 요 앞에 이렇게 동격이니까 묶이면 얘를 꾸민다고 봐도 되거든요. that을 쓸 수 있습니다. 이놈은 that one 해도 되고요. 여기는 비동사를 써놓고 여기는 현재, 아니 일반 동사를 썼죠. 그러니까 수가 병렬되어 있습니다. 단수 단수. 얘는 이제 분사구문이고 목적어고 목적격 보어, 오형식 동사니까. 그 다음에 얘가 which makes나 and it makes로 바뀔 수 있어요. 앞절 전체를 받는 놈이라서. 다음 주어는 여기 있고 동사 수동. 주격관대 비동사 피피 일 땐 요놈 생략해도 된다고 했었죠. 여기는 다시 분사구문이고 뒤에 목적어 있으니까 ing, 피피 쓰면 틀립니다. 얘는 which cools나 and it cools로 바꿀 수 있고요. 뭘 받는지 이따 내용할 때 할게요. 얘는 얘를 꾸미는 피피고 주격관대랑 비동사 정도 빠져 있고요. ing 쓰면 틀리겠죠. 다음 which 다음에 단수고 이 keeping은 분사 구문이니까 as it keeps로 바꿔도 됩니다. 얘도 오형식이라 목적어, 목적격 보어, 형용사를 써야 하고요. 얘도 분사구문 as it increases로 바꾸면 이 뒷도 같이 바꿔야 돼. decreases로. 뒤에 목적어 다 있으니까 여기는 ing, ing 쓴 거죠. 그 다음에 네, 요 정도 어법은 이 정도 보면 되고 분사가 굉장히 많습니다. 요 지문은. 내용 한번 볼게요. Pot in pot 냉장고는 개발된 거다. 모하마드 바아바 나이지리아 교수래요. 이분은 자, 이런 상을 받았대요. 이천일 년에. 이 냉장고가 극도로 간단하고요. 그 다음 전기를 요구하진 않아요. 그러한 사실이 만들죠. 그 냉장고를 형용사 적합하게 만들죠. 사용해요. 사막 환경에서 쉬운 접근이 없는 전기에. 사막은 쉽게 전기에 접근할 수가 없으니까. Pot in pot 시스템은 작동합니다. 작은 점토 항아리를 더 큰 항아리 안에 둠으로써. 차이는 두 개의 통 사이에 차이가 있을 거 아니에요? 그려보면 위에서 봤을 때 이런 점토 항아리가 이렇게 있고 요 안에다 이렇게 항아리를 또 두는 거예요. 이렇게. 어, 뭐 좀 잘 안 맞지만 네, 이렇게 두면 요 사이 있죠. 여기 여기는 모래로 채운답니다. 그럼 이게 단순히 가습되는 거래. 물로. 그러니까 물로 적셔진다고. 과일과 야채가 두어지죠. 요 안쪽에 작은 팟 안에. 그 다음에 그 장비가 어, 젖은 수건으로 덮여요. 이 전체가. 그럼 물이 천천히 증발한다. 모래에서. 아까 물로 적신다고 했죠. 모래를. 그때 열이 빼앗기죠. 안쪽에 있는 통에서요. 그리고 그게 내용물을 그 통 안에 있는 내용물을 차갑게 해주잖아. 맞죠? 그러니까 얘도 이제 앞절 내용이지 이거.
유일한 관리는 요구되는 바로 물을 추가하는 거야. 모래 하루에 두 번이요. 여기다 물 뿌려주면 된대요. 자, 여기에 따르면 각각의 장비가 십이 킬로그램의 야채를 저장할 수 있고 그리고 그 야채들을 신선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. 이십 일까지요. 그리고 이것의 생산은 나이지리아에서 비용이 대략 일 달러면 된답니다. Nice. 값도 싸네. 팔 인팟 이 cooling 시스템은 지역 주민들을 도와주죠. 음식 부패와 썩는 걸 막음으로써, 음식 부패와 쓰레기를 막음으로써, 그리고 수입을 증가시켜주고 사람들의 수입을 증가시켜 건강 위험을 줄여줘. 썩은 음식에 어, 음식을 먹고 걸릴 건강 위험을 죽여주죠. 줄여주죠. 뭘 죽여? 내용 한번 크게 볼게요. 팔 인팟 냉장고 이 사람 만들었다. 이거 되게 간단하고 전기도 필요 없어. 그래서 사막 환경 이런 데 아주 적합해. 이건 큰 통에다가 큰 통 안에 작은 점토 항아리 두는 건데 요 사이는 모래로 채우면 돼. 모래 적셔가지고 요 안에다가 저장한 다음에 장비 타올로 덮으면 돼. 그럼 그 물이 증발할 때 있잖아. 열이 이제 사라지겠죠. 열이 빼앗기겠지. 요 안에 통해서. 그럼 그 안에 내용물은 차가워지겠죠. 여기 물만 적셔주면 돼요. 하루에 두 번. 자, 이게 십이 킬로그램까지 담을 수 있고 신선하게 해줘요. 이십 일까지. 비용도 굉장히 싸요. 사람들 도와준 거죠. 수입도 올려주고 건강 위험도 줄여주고 짱짱. 팔인팟. 네, 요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